자, 그럼 이제 요걸 한번 우리가 이제 유도를 해볼 겁니다. 사실 스넬의 법칙도 기하학적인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요 내용들을 이제 자세하게 뭐 나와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 선생님이 약식으로 한번 요거를 간단하게 요 과정을 한번 유도를 해볼게요. 자, 우선 좀 지우고, 샤샤샥샥샥. 요 지울 때 소리가 조금 좋은 것 같아. 샤샥. 여러분 들리나요? 샥, 샤샥, 샥, 막 이런 거. <laughs> 자, 여기 느려졌다 그랬죠? 얘가 빨라지고 느려진 걸 어떻게 판단하느냐? 우선은 보세요. 이걸 봤을 때 딱 경로만 봐도 얘가 빨라지고 느려진 걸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응? 어떻게 하냐? 잘 보세요. 이걸 딱 보게 되면 여러분 이 경로만 생각하는데 똑같은 시간 동안에 얘가, 자, 선생님이 기준을 잡아볼게요. 똑같은 시간 동안에 얘가 같은 깊이만큼 들어갔다고 생각해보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 됐어요? 그럼 입사각 한번 살펴볼게요. 이만큼 똑같이 들어갔죠. 굴절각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 검은색으로 돼 있는 거 똑같이 들어갔죠. 빨간색도 똑같이 들어갔죠. 그때 뭐를 보자? 그렇지. 응? 수평속력을 보자는 거야. 내가 물리투 하면서 여러분들, 아니 수직속력만 속도고 수평속력은 속도 아니에요? 어? 혹은 반대로 수평속력만 속도고 수직속력은 속도 아닙니까? 그러면 안 되지. 어느 관을 기준 잡았을 때 입사각은 이만큼을 달려갔어요. 그때 굴절각은 어떻게? 에게 요만큼밖에 못 갔어요. 느려진 거예요. 똑같은 깊이를 갈 때 얘는 수평 쪽으로는 요만큼밖에 못 가고, 아니 이만큼 갈 때, 그 다음에 요 굴절각에서 보게 되면, 여기 굴절파를 보게 되면 얘는 요만큼밖에 못 간다. 그래서 얘가 느려진 거예요. 반면에 빨라진 거 볼래요? 똑같은 깊이 들어갈 때 얘 입사각에서 이만큼 수평 진행할 때 얘는 어떻게? 이만큼, 자, 이만큼을 진행한단 말이야. 훨씬 더 멀리 도망갔지, 법선에서부터. 이해가요? 이게 빨라진 거예요. 그래서 빛의 경로만 딱 봐도, 아, 얘가 기준을 통해서 얘가 요만큼 갔을 때 얘는 이만큼 갔구나 하면 바로 나오는 겁니다. 이게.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내용들을 정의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요 녀석들 한번 유도 한번 해볼까요? 자, 우선 요것들 샥샥샥 지우고, 샥샥샥. 야, 아, 좋아요. 어허. 넌 뭔지 모르겠지만 없어지고, 이게 뭐니? 됐어요. 아, 이건 아닌가? 자, 느려진 거 다시 한번 표기하고 뭐 하면 되죠. 이건 느려졌다. 자, 입사할 때 요때 파장 람다 1, 속도 V1, 그쵸? 그 다음에 요때 매질, 통과하는 매질, 여기 N1 이렇게 지금 주어졌고요. 요거부터 한번 느려진 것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요거. 이것도 관계없어요. 근데 요거 우선 기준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요게 나타낸 게 지금 요걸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굴절각이 R로 주어져 있잖아요. 아니면 요걸로 하면 이제 R보다 큰 애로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만큼이 굴절각이 되기 때문에.
요 녀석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요때 진행하는 요 지금 굴절된 이 빛이 파장을 람다 2, 그 다음에 속도를 V2, 그 다음에 요때 매질 2 이렇게 한번 해보죠. 됐죠? 좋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뭐냐면 아까랑 똑같은 개념을 하면 된 게 선생님이 이제 이게 뭐 선생님만의 방법인데 쉽게 우리가 유도할 수 있는 게 뭐 기하학적으로 얘 접고 뭐 이럴 다 필요 없고 똑같은 아이 그 괜히 지웠네. 아이 맨날 이래. 아이 그냥 두지. 똑같은 깊이 들어갈 때를 기준으로 하게 되면 얘는 요만큼 들어가고 요만큼 들어간 건 똑같죠. 그럼 얘는 신경 쓰지 말고 요때는 얘가 이만큼 진행했어요. 그쵸? 이 거리를 갖다가 같은 시간이라고 본다면 얘는 요만큼 진행했죠. 그럼 요게 요 자체를 같은 시간이라고 보면 동시에 일어났다고 한다면 이게 속도가 되는 거예요. 속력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V1이라는 거에 대해서 지금 요거 얘가 이 I라는 각도가 보는 게 뭐냐면 요게 뭐예요? 요 길이. 요게 이제 얘가 수평으로 진행한 속도가 되잖아요. 이게 뭐가 돼? 이게 sin I가 되는 거지. 그럼 요 녀석은 얼마가 돼? 요 녀석은. 어? 지금 요거 각도 요렇게 세우면 여러분 지금 빗면이 요렇게 돼 있고 여기가 I니까 사인 값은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맨날 강조했지만 요 사인 값이 여기 Y좌표잖아. 이게 Y좌표가 되냐 이거 이렇게 각도를 돌리면. 그럼 여기에 요 각도가 바라보는 게 사인 값이죠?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요거의 속도가 되는 거거든. 그럼 요거는 sin R이 되는데 누가 커요 지금? 누가 빨라요? 얘가 빠르다고. 이해 갑니까? 이해 가죠? 지금 그래서 얘가 지금 빠르고 얘가 느리다는 걸 우리가 확인했는데 요 녀석을 갖다가 어떻게? 그렇지. 똑같게 만들고 싶다 이거야. 어? 얘가 빠르고 얘가 느린데. 그럼 여기에 뭘 넣어주면 돼? 보정을 넣어주면 되지. 얘는 뭐예요? N1 때문에 빠르고 얘는 N2 때문에 느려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요거를 자, 요게 N1, 요게 N2. 요거 보정값 넣어주면 된다니까. 지금 보면 얘가 얘 때문에 느려진 거죠? 그러면 느려지는 거에서 선생님이 굴절률이 크다 그랬지. 그래서 굴절률은 얘가 큰 거야. 얘 작죠? 아니 지금 얘가 크죠? 대신에 굴절률은 N1, N2 비교하면 얘가 작죠. 자, R, sin R이란 건 작죠. 얘보다 작아요. 근데 굴절률은 N1보다 N2가 크죠. 그럼 얘네들 곱해주면 어떻게 된다? 똑같아지는 거예요. 이게 다예요. 속도 빠르죠? 속도 느리죠? 보정해주죠? 보정해주죠. 그렇죠? 이 값이 숫자로는 작죠? 그래서 굴절력이 큰 거, 큰 값을 곱해주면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속도가 숫자가 크죠? 하지만 굴절률은 작죠? 얘들 곱해주면 얘들이 똑같게 된다. 이겁니다. 요거 풀어 써보세요. sin I, sin R로 요거 요쪽으로 넣어주면 N1, N2 거꾸로 들어가죠. N1, N2 거꾸로 들어가죠. 됐죠? 됐죠? 그럼 요 sin I에 해당하는 거, 요 속도에 해당하는 거에 지금 요게 원 부분이니까는 해당하는 속도가 V1이 되겠고요. 그때 파장은 람다 1이 되는 거예요. 그대로 sin I에 대해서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지금. 아이, 뭐야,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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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요거 사인 R은 요쪽이거든, 요쪽. 그럼 요거에 대한 파장은 람다 2 그대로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속도도 V2 그대로 써주면 돼요. 근데 속도라는 거는 진동수에서 파장 곱하는 거죠. 그 파장 1 곱하고 파장 2인데 진동수는 어떻게 된다? 매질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약분해서 요거 나왔다고 얘기하는 건데 이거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지금. 굴절률만 서로 어떻게 돼요? 1, 2가 뒤집어져 있죠. 그 얘기는 뭐냐면 얘네들을 보정했기 때문에 얘가 크면 얘는 작고 얘가 작으면 얘가 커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 모아서 바꿔주게 되면 뒤집어지잖아요. 이걸 뭘 외워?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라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뭐 변압기 같은 데서도 이제 이런 공식 나왔는데 이거 외우는 게 아니라 외우지 마. 진짜 왜 외워 이런 거를. 다 할 수 있잖아. 그렇죠? 바로 이런 거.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파장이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뭐 느려지는 경우 같은 경우는 파장으로 나타내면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요. 여기서는 간격이 길게 요 파면과 파면 사이 요게 이제 파장 1이 된다면 여기서 느려져야 되죠. 느려지는 애들은 또 요렇게 표현하면 되는 겁니다. 색깔 좀 달리해서 요걸 할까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람다 2는 파장이 짧아졌네. 이렇게 하면은 딱 봐도 파장 길이만 봐도 느려지는 굴절을 했구나. 빛이네. 그렇다면 여기가 소암 매질, 밀암 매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빛이라면 여기가 공기고 여기가 물이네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만약에 음파라고 하죠. 다 똑같아요. 음파서도 여기서는 빠른 거고 여기는 느린 거예요. 이해 갑니까? 여기는 빠르고 느려요. 똑같다고. 파장이 길면 빠르고 진동수는 똑같기 때문에. 파장이 길면 빠른 거고 파장이 짧게 되면 어떻게 느려지는 거여서 이거 완전 다 동일한데 뭐만 다르냐? 자, 얘에서도 여기는 무슨 매질? 소암 매질이고 여기도 밀암 매질 동일한데, 문제는요. 지금 자, 음파 같은 경우는 어디서 더 느려요? 공기하고 물 중에서. 응? 있을 거면 확실히 있어야 된다 그랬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물이 되고 공기가 되는 거예요. 지금 아까는 처음에 요거 설명할 땐 요거 설명했을 때라서 이거 말고 지금 똑같은 광선인데, 아니 광선이 아니고 지금 똑같은 음파의 진행을 자, 요런 식으로, 아유 이거 진짜 점점 복잡해지네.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하는 파동에 대해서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지금 파장이 짧아지는 거 그리고 있는 거 지금 얘기하는 건데요. 그쵸? 아까 비칠 때는 공기에서 물로 들어가서 느려졌죠. 얘도 느려졌어요. 근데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는 이제는 매질이 물에서 공기로 들어갔기 때문에 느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역학파와 전자기파의 차이 때문에 그래요. 요거를 잘 정리해둬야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안 되는 것 같아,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요 광선만 볼게요. 요 광선. 요 광선만. 딱 보면 빛이건 물이든 느려진 거예요. 되겠어요? 느려진 겁니다. 광선만 봤을 때. 얘 이만큼 갈 때 요것밖에 못 갔기 때문이에요. 됐죠? 빛이나 그 소리나 동일해요. 자, 그럼 여기는 빠르고 느리죠? 그럼 여기가 소암매질, 밀암매질. 빛이나 공기나 여기 소암매질, 밀암매질 동일해요. 되겠죠? 단지 차이는 뭐다? 여기가 소암매질이 되기 위해서는 공기와 물을 비교하면 빛일 때는 위쪽이 공기, 여기가 밀암매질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래쪽이 물이 되지만 음파일 때는 어떻게 되냐? 여기가 소암매질이 되기 위해서는 물이 돼야 되고 여기가 이제 밀암매질이 되기 위해서는 공기가 돼야 된다. 매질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 밀도라던가 그다음 파동의 빠르기라던가 이런 거는 다 동일해요. 이 차이를 잘 정리해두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내용 잘 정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